세상을 바꾸는 패러다임. 그것은 작은 하나에서 출발합니다. 융합, 새로운 패러다임. 저마다의 하나하나가 모여 새로운 가치로 태어납니다. 의료산업과 만난 이 작고 가느다란 섬유가 융합의 패러다임을 이끌며 기술의 도전과 기업과의 동반으로 메디컬 융합 소재의 내일을 창조합니다. 경북테크노파크 첨단 메디컬 융합 섬유센터. 인체에 직간접적으로 사용되는 신소재이자 인류의 건강과 미래의 성장 동력인 메디컬 융합 소재. 미국, 독일, 일본 등 선진국을 중심으로 성장하고 있는 고도기술의 고부가가치 산업입니다. 그러나 국내 산업 규모는 전 세계 시장 대비 약 1.3%, 수입 의존도 65%, 그로 인한 무역 적자 4천여억 원. 전 세계 시장이 매년 성장하는 반면 무역 수지 적자를 기록하는 대한민국. 기술 개발과 산업 육성에 대한 체계적인 실행이 필요한 때입니다. 산학연관 coordinating과 기업 R&D 지원으로 산업의 테스트 베드가 될 경북테크노파크 첨단 메디컬 융합 섬유센터. 대한민국 메디컬 융합 소재 산업의 미래를 위해 나아갑니다. 메디컬 융합 소재 제품 개발에 필요한 다양한 연구 장비와 시제품 제작 시설로 기업에는 든든한 파트너가 되고 산학연관 네트워킹의 허브가 됩니다. 센터 내 기업 입주 공간을 마련하고 융합 소재의 안전성과 유효성을 평가하기 위해 7개의 분석실을 운영하며 기술 개발과 신제품 개발에 힘을 쏟는 중소기업을 적극 지원합니다. 다양한 장비와 분석 지원, 시험 인증기관 추진을 통해 관련 기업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미래 잠재 기업들이 시장에 진입할 수 있도록 신뢰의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세먼지, 황사, 바이러스 등으로 인해 헬스케어 마스크에 대한 관심이 증가함에 따라 센터 내에 박테리아 여과 효율 측정 장비에 대한 중요도가 높아졌습니다. 의료용 마스크와 헬스케어 마스크의 박테리아 여과 정도를 측정하는 박테리아 여과 효율 측정 장비는 전 세계 유일의 자동화 시스템을 갖추었으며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융합 소재 물성 분석, 바이오 분석, 화학 분석, 기초 실험 등에 필요한 다양한 장비를 갖추고 기업의 기술 개발 및 제품 개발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컨설팅부터 시험 인증, 제품 개발까지 원스톱 시스템으로 기업과 산업의 경쟁력을 키우고 나아가 메디컬 융합 소재의 메카로 성장하는 첨단 메디컬 융합 섬유센터는 메디컬 융합 소재 분야를 다각적으로 분석해 기업에 필요한 기술 개발 키워드를 제시하고 선택과 집중을 통한 특화 분야 육성으로 차별화된 소재와 제품의 고부가 가치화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또한 다양한 채널의 커뮤니티와 포럼을 통해 개발된 기술과 제품의 시장성을 예측하고 나아가 세계적인 기술 선진화를 주도해 나아갈 것입니다. 경북 테크노파크 첨단 메디컬 융합 섬유센터는 오늘의 성과에 머무르지 않고 내일을 바라봅니다. 메디컬 융합 소재 산업의 동반자인 기업의 기술 및 사업화 지원을 통해 산업 테스트 베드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기업의 제품 개발을 위한 연구장비 활용 지원, 산학연간 정보 교류를 통한 네트워크 구축 등 메디컬 융합 소재 산업의 뿌리를 키우며 기업에는 성장 기반이 되고 센터의 역량은 강화해 나아가고자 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향한 도전, 기업과의 영원한 동반자 정신, 새로운 패러다임을 향한 창의로 메디컬 융합 소재 산업 생태계의 중심이 되겠습니다. 경북 테크노파크 첨단 메디컬 융합 섬유센터.